아, 반갑습니다. 아, 해적 배상홍입니다. 오늘 뭐 보이지? 어, 한치 나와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보시면은 뭐 장판도 장판도 이런 장판이 없어요. 이래 비면은 아까 바람 좀 불어가 추워서 입었는데 지금 또 덥네요. 어. 자, 한치조항. 자, 나도 세 자릿수 망풀을 하고 싶습니다. 어, 나도 세 자릿수 망풀 하고 싶은데 어, 세 자릿수는 어, 못 미치고요. 어, 전부 다 두 자릿수는 다 하셨네요. <laughs> 자, 한번 보시고. 자, 일요일날, 십구일날 아니구나. 오늘 십팔 일 맞네. 십구일날 맞네요. 십구일날, 이십일날 날씨가 좋습니다. 뭐 그 뒤로 한 또 며칠 못 나가니까 그때 어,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